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을 새롭게 빚어주시고 오늘도 그 거룩한 삶으로 초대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따라 정결하고 거룩한 마음, 신실한 모습으로 주와 동행하는 복된 삶을 이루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잠언 이십오 장 육 절에서부터 십 절 말씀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합니다. 왕 앞에서 스스로 높은 체하지 말며 대인들의 자리에 서지 말라. 이는 사람이 네게 이리로 올라오라고 말하는 것이 네 눈에 보이는 귀인 앞에서 저리로 내려가라고 말하는 것보다 나음이니라. 너는 서둘러 나가서 다투지 말라. 마침내 네가 이웃에게서 욕을 보게 될 때에 네가 어찌할 줄을 알지 못할까 두려우니라. 너는 이웃과 다투거든 변론만 하고 남의 은밀한 일은 누설하지 말라. 듣는 자가 너를 꾸짖을 터이요 또 네게 대한 악평이 네게서 떠나지 아니할까 두려우니라. 아멘. 한없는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시며 거룩함과 온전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는 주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주의 손길에 놓여져 있음을 믿음으로 고백드리며 매 순간 겸손과 감사, 믿음의 신실한 삶을 이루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때로 영과 육의 연약함으로 믿음의 길을 온전히 걷지 못할 때 성령의 임재와 역사하심으로 우리 영혼을 무시로 깨워주시오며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가 걸어가야 할 바른 길을 비춰주시고 그 길을 온전히 걷도록 영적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과 향기만 드러나는 믿음의 삶 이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이러한 영적 삶을 통해서 어두운 세대에 주의 생명과 거룩의 빛을 비추는 삶을 이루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역사만이 성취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더서 오 장 구 절에서부터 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날 하만이 마음이 기뻐 즐거이 나오더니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있어 일어나지도 아니하고 몸을 움직이지도 아니하는 것을 보고 매우 노하나 참고 집에 돌아와서 사람을 보내어 그의 친구들과 그의 아내 세레스를 청하여 자기의 큰 영광과 자녀가 많은 것과 왕이 자기를 들어 왕의 모든 지방관이나 신하들보다 높인 것을 다 말하고 또 하만이 이르되 왕후 에스더가 그 베푼 잔치에 왕과 함께 오기를 허락받은 자는 나밖에 없었고 내일도 왕과 함께 청함을 받았느니라. 그러나 유다 사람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앉은 것을 보는 동안에는 이 모든 일이 만족하지 아니하도다 하니 그의 아내 세레스와 모든 친구들이 이르되 높이가 오십 규빗 되는 나무를 세우고 내일 왕에게 모르드개를 그 나무에 매달기를 구하고 왕과 함께 즐거이 잔치에 가소서 하니 하만이 그 말을 좋게 여기고 명령하여 나무를 세우니라. 아멘.
하만은 갑작스러운 왕의 호출을 받고 왕궁에 입궐하게 되었습니다. 왕이 부른 이유는 왕후 에스더가 성대한 잔치를 마련하였는데 자신을 초대했기 때문입니다. 잔치에 참여하고 나오는 하만의 입가에는 커다란 미소가 띄어졌습니다. 그 이유는 그 잔치의 성대함, 이 차려진 훌륭한 음식들보다도 자신과 왕만이 초대받은 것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만이 집으로 돌아와 친구들과 아내들을 다 불러 모아서 말하기를 십일 절의 말씀, 자기는 재산도 많고 아들도 많으며 왕이 여러모로 자기를 영화롭게 하여 주고 자기를 다른 대신들이나 신하들보다 더 높은 벼슬자리에 앉혔다 하면서 그들 앞에서 자랑하였습니다. 그는 주관적으로나 객관적 입장에서 모두 보더라도 자신이 얼마나 형통의 축복을 받은 자며 또 그 위상이 얼마나 높고 인정받고 있는지를 그 자리에서 알 수 있었습니다. 또한 그 자리를 빌어서 페르시아 제국과 제국이 다스리는 모든 땅과 백성들 위에 자신의 위엄을 분명하게 나타내었기에 그는 입이 다물어지지 못할 기쁨에 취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커다란 기쁨을 망치는 한 가지 불편한 사건이 있었는데, 그것은 왕궁의 문을 지키는 말단 관리에 불과한 모르드개가 끝까지 자신에게 인사도 절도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만은 모르드개의 그런 모습에 기쁨을 뒤로하고 친구들과 아내에게 분한 마음을 다 쏟아놓았습니다. 그때 친구들과 아내는 하나같이 말하기를 높은 장대를 만들어 세우고 왕에게 요청하여 그를 죽여서 그곳에 매달아 본보기를 보여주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또다시 초대받은 왕후의 잔치에 가벼운 마음으로 나아가라고 조언을 해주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바는 첫째, 하만이나 그의 친구들이나 아내 모두 보여지는 현상, 주어진 상황만 바라보면서 그것에 몰두하고 집중하며 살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둘째는 그리고 그 주어진 상황 속에서 오직 자기 중심적인 생각과 만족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모습은 세상 사람들, 곧 세상의 만족을 최고의 가치로 삼고 사는 사람들의 단편적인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거룩한 뜻과 목적, 사명 없이 살아갈 때에 사람들은 그 누구라도 끝없이 세상의 높아짐을 바라며 살아가고 세상의 그 어떤 상황, 관계, 요소들을 자기의 높아짐과 만족을 채울 도구로 삼고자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심지어 지금 하만은 자기의 높아짐, 이 만족을 어느 자리까지 높이는가 하면 왕의 자리까지 높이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하만에게서 왕은 그저 자리만 왕의 자리이지 왕의 모든 권한과 위엄의 거의 전부를 차지한 듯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가 왕을 정말 경외한다면 왕의 신하로서 자기의 본분을 지키고 또 그에 합당한 마음과 생각, 태도를 가지고 살아가야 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사람의 행동, 말을 통해서 그의 마음과 생각을 알 수 있듯이 그는 왕 위에 선자로서 지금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 곧 자기중심적인 생각과 만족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은 조금이라도 자기의 높아짐과 만족에 방해거리가 된다고 여기면 그것이 옳은지 그른지 분별함이 없이 가차없이 누군가를 배제하고 외면하고 또 그 상황들을 자신이 원하는 방향대로 조정하면서 그 대상이 자기보다 연약한 자들이라면 무례하고 폭력과 위력을 사용하여서 자기 원하는 대로 이뤄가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모습을 우리는 그동안 에스더서의 이 배경이 되는 페르시아 제국의 모습에서 보아왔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그러했고 또 오늘 모르드개에 대한 분노의 마음을 품은 하만이 그러했습니다. 하만도 그러하였지만 그의 친구들 모두가 그러한 모습을 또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친구들의 마음, 그 아내의 마음, 행위들을 보시기 바랍니다. 하만이 보잘것없는 모르드개에게 수치와 모욕을 당했다고 말할 때 그 하만이 자기를 위로하고 높여달라고 하는 그런 암묵적인 요청 앞에서 어떻게 행하고 있습니까? 어떤 분명한 죄와 허물이 없는 모르드개인데 왕에게 요청해서 모르드개를 죽이라고 앞장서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미터나 되는 높은 망대를 달아서 그를 죽여서 그 수치를 그곳에 걸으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심지어 하만의 아내 세레스는 누구보다도 남편을 온전케 할 책임이 있는 사람인데도 더 악한 마음으로 죄악을 행하도록 부추기지 않습니까? 이 말씀에서 우리는 무엇을 생각해 보아야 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사건과 상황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기를 원하시고 우리가 어떤 삶을 살기를 바라고 계십니까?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바는 교만과 자기 중심적인 그런 삶을 살아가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가치와 비전을 따라 겸손과 충성의 삶을 살아야 함을 가르쳐 주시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우리가 살기를 바라시는 삶의 모습은 다음과 같다 할 수 있습니다. 시편 일 편 일 절 이하의 말씀을 보게 되면 복 있는 자는 이라고 시작합니다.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이 말씀처럼 세상의 길을 따라 오만과 편견, 이 교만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모르드개와 같이 오직 하나님의 거룩한 법과 거룩한 가치, 뜻을 따라 살며 그것을 성취하기 위해서 자신을 겸손으로 드리는 삶을 살기를 하나님께서 바라십니다. 심지어 어떤 상황에 갇혔을지라도 시련과 고난을 만나는 그 순간일지라도 여호와 하나님의 법에 깊은 믿음의 뿌리를 내리고 거룩한 열매를 맺기를 힘쓰는 삶을 살기를 바라십니다.
하지만 끝내 교만과 욕심에 치우친 자기 중심적인 길로 가고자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길은 필경 사망에 이르게 된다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 경고하여 주시면서 말씀하여 주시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구 절은 그날이라고 시작되었고 또한 십사 절에 이르러서는 내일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그날이라는 것은 그동안 하만이 세상의 방식을 따라 살아오면서 모든 일들이 잘 풀려왔기에 어, 살아왔던 그 내용들을 한마디로 축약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 내일이라고 말한 것은 내일도 이전과 같이 똑같이 살아갈 때에 내일의 삶도 오늘처럼 잘 풀려질 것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단어를 함축적으로 이야기하는 듯 합니다. 이제 더욱더 자기의 뜻과 자기 중심적인 계획을 따라 힘써 나갈 때 더 큰 만족을 누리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앞으로 보게 되겠지만 하만은 그 생각하고 기대하던 바와 다른 결말을 맞게 됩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모르드개를 하만보다 갑자기 높입니다. 그와는 반대로 하만은 낮춤을 당하게 되는데 마지막에 이르러서는 죽음의 자리까지 낮춤을 당하고 그에 대해서 그가 모르드개를 죽여 매달려고 했던 높이 세운 장대에 매달려 커다란 수치와 비극의 자리에 내던짐을 당하게 됩니다. 더 높은 자리 그리고 완전한 기쁨의 잔치 자리에 나아가는 것을 꿈꿨지만 그날과 그렇게 꿈꾸던 내일이 완전히 깨어지고 부서지고 다시는 새날을 맞지 못하게 되어버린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떤 길, 어떤 가치를 품고 살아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거룩한 뜻과 말씀, 거룩한 가치를 따라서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더욱더 영적으로 혼탁하고 그릇된 가치가 판을 치는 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만 그러할수록 영적인 눈을 떠서 하나님의 역사, 섭리 속에서 자신의 삶을 살피고 오늘과 내일을 거룩한 뜻과 비전을 따라 마주하는 삶을 온전히 이뤄가는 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먼저는 부단히 자기 중심적인 사고에서 벗어나 자기의 만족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께서 이루실 일에 삶의 초점을 맞추고 헌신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때로는 모르드개와 같이 벗어나기 어려운 문제와 상황에 사로잡혔다 할지라도 마음과 생각을 돌이켜 하만과 같이 자기의 원함이나 자기의 생각과 방법을 쫓아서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보여주시고 인도하시며 이끄시는 그 거룩한 길에서 벗어나지 않는 그 길을 온전히 걷는 우리들의 삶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시편 삼십 편 사 절 이하의 말씀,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그의 노여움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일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우리가 그렇게 나아가고자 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에스더를 통해서 모든 문제에서 벗어나게 하심처럼 우리를 그 곤란한 문제에서 벗어나게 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기대하지도 못했고 상상하지 못했던 새로운 역사의 길로 초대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에 참된 복을 누리도록 하여 주실 것입니다. 또한 그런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궁극적으로 이루시려고 하신 그 뜻과 계획을 성취하시며 영광을 받으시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런 참된 하나님의 뜻과 비전을 따라 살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거룩한 성도의 삶, 승리의 삶을 이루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영적으로 혼탁하고 자기 중심적인 삶을 살아가는 이 세상 속에서 우리를 하나님의 진리와 거룩한 뜻으로 붙잡아 주시고 그 하나님께서 주신 그 비전과 가치를 따라 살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 앞에 간구하옵기는 이 세상이 참으로 자기 중심적이고 자기의 욕심을 따라 사는 세상이기에 믿음의 성도인 우리들도 어느 순간 그릇된 이 하만의 길을 가고자 할 때가 있음을 고백을 드리며 모르드개를 말씀으로 붙잡아 주시고 복되고 거룩한 길로 초대하시며 믿음의 온전한 결단을 드려 온전하여 지게 하여 주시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시기를 원하셨던 그 역사들을 이루신 것 같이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진리의 말씀으로 붙잡아 주시고 거룩한 가치와 비전을 품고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순간순간 혼동하고 방황하는 우리들의 마음에 진리의 말씀을 늘 들려주시옵소서. 성령으로 깨닫게 하여 주시고 믿음의 온전한 결단을 이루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견고한 삶을 이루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가 속한 모든 자리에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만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교회 합심기도의 제목을 나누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습니다. 먼저는 계속 남을 열매를 맺게 하소서 합심으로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성령의 열매, 성품의 열매, 거룩한 행실의 열매를 맺게 하옵소서. 그동안 화려하게 피워냈던 교만과 이기심의 잎사귀, 그 가시들은 떨어뜨리게 하시고 그 자리마다 주께서 찾으시는 또 기뻐하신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욱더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나무에 우리가 견고히 연결되는 영적 삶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기도할 때에 한반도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대한민국의 정치, 경제, 사회, 교육, 문화, 가정 모든 분야에 하나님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온전한 뜻과 그 하나님의 그 계획들을 나타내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백성을 섬기는 기도하는 지도자들을 각 분야에 세워주시고 무엇보다도 한국교회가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경건의 능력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한 하나님의 뜻과 비전을 따라서 일어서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그런 나라 삼게 하여 주시옵소서. 방황하는 다음 세대 청년들과 이 청소년들, 어린이들을 복음으로 잘 양육하게 하여 주시고 복음으로 하나님이 이 나라를 변화시켜 나가게 하여 주시고 앞으로 또한 이룰 이 복음의 통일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북녘 땅에 있는 동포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북한의 핵과 미사일 무력 도발을 막아주시고 심각한 식량 부족으로 굶주림과 추위에 고통당하는 이 북한의 지하교회 성도들을 하나님 특별히 보호하여 주시고 핍박 중에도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북한의 동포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구원의 은총을 동일하게 힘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제 마음이 너무 둔해서 주님을 볼 수 없습니다. 이 땅에 속하여 이 땅만 보다가 주님 손을 놓쳤습니다.
나는 나그네로 왔는데 왜 주저앉게 되었나? 나는 청지기인데 언제부터 내 삶의 주인이 되어버렸나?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주님, 제 마음이 너무 둔해서 주님을 볼 수 없습니다. 이 땅에 속하여 이 땅만 보다가 주님 손을 놓쳤습니다. 나는 나그네로 왔는데 왜 주저앉게 되었나. 나는 정직인데 언제부터 내 삶의 주인이 되어버렸나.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주를 찾는 자 반드시 만나리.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영원한 나라가 있음을 알아도 일상 속에 빠져 살아가고 주님의 뜻을 구하면서도 내 뜻대로 살았고 주님과의 친밀함을 원하면서도 주님과 함께 걷지 않았고 사랑해야 함을 알아도 나를 내어주지 않았네. 나는 이렇게 소망 없는 이제 나는 죽고 예수로 살기 원해. 행함 없는 믿음으로 주님 앞에 서지 않도록 이제 나는 죽고 예수로 살기 원해. 날마다 십자가에 주님만 바라봅니다. 주님과의 친밀함을 원하면서도 주님과 함께 걷지 않았고 사랑해야 함을 알아도 나를 내어주지 않았네. 나는 이렇게 소망 없는 사람, 이제 나는 죽고 예수로 살기 원해. 행함 없는 믿음으로 주님 앞에 서지 않도록 이제 나는 죽고 예수로 살기 원해. 날마다 십자가에 주님만 바라봅니다. 이제 나는 죽고 예수로 살기 원해. 곤고했던 내 안에서 주의 능력이 넘쳐나네. 이제 나는 죽고 예수로 살기 원해. 날마다 십자가에 주님만 바라봅니다. 날마다 십자가에 주님만 바라봅니다.